자, 48번은 함수 방정식의 미분이죠. 자, 이런 형태가 바로 함수 방정식이라고 그랬어요. 자, 함수꼴인데 방정식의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함수 방정식 미분에서 중요한 건 뭐다? 그렇죠. 이 모든 실수 xy, 이 말이 바로 키워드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모든 실수 xy라고 그랬으니까 x와 y에다가 아무런 숫자나 대입해도 되는데, 그렇다고 막 1억, 2억 이런 거 대입하지 말고 x, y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가 가장 깔끔하다. 얘를 좀 기억을 해두자. 이게 키워드입니다. 핵심 키워드. 자, 그러면 가장 먼저 내가 해야 될 게 x하고 y에다가 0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0을 대입을 하니까 자, 좌변은 f0이 되죠. 우변도 f0 더하기 얘도 f0이죠. 플러스 1이 되네요. 그러면 얘가 소거가 되니까 따라서 여기서 하나의 정보를 얻을 수 있네요. f0은 얘 이항하니까 뭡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이제 얘를 써먹겠죠. 다음 두 번째. 자, 얘를 좌변으로 넘기고 싶은 생각이 들어야 돼요. 네? 얘를 넘기고 싶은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왜? 넘기면 미분계수의 정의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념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문제는 도함수를 배우고 나서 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도함수의 정의는 이 앞에 상수가 아니라 이렇게 x가 오게 돼 있거든요. 어찌됐든 나왔으니까 해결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익숙한 형태의 식으로 바꾸려면 y라는 문자를 h로 치환하는 게 좋다라고 그랬죠. h로 놓으면 그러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겠죠. f x 플러스 h. 얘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fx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fh가 되죠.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때 양변을 변변을 h로 나눈 다음에 limit h를 0으로 보내버립니다. 자, 여기도 limit h를 0으로 보내버려요. 그럼 어떤 일이 생겨요? 가운데가 같고 양 사이드가 같으니까 얘는 뒤에 게 출력이죠. 즉 좌변이 바로 f'x가 되죠. 보세요. 도함수가 나옵니다. 얘가. 그래서 얘는 도함수를 공부하고 난 다음에 등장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도함수를 공부한 다음에 얘를 풀면은 사실 이렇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겠지만 편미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편미분은 또 대학 교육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뭐 간단한 문제야 그냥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어도 해결이 되겠지만, 복잡한 문제가 등장했을 경우에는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푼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시간이 또 너무 많이 걸리고, 그때 편미분을 이용하면 좀 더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뒤에 연습 문제 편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변도 계산하겠습니다. 우변도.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장난을 쳤네요. 여기서 장난을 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보세요. 얘 잘 봐야 됩니다. 얘를 이렇게 봐도 된다고 그랬죠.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얘 그냥 h-0 써도 되죠. 그 다음에 얘가 f h f 0이 왔다면 지금 앞뒤가 같으면 뒤에 게 출력이잖아요. 근데 이때 이 f0이 여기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원식하고 똑같아지죠. 그러면 앞뒤가 같으니까 뒤에 게 출력. 얘가 바로 뭡니까? f'0이죠. 즉 우변이 뭐였어요? f'0이었습니다. 얘가 f'0. 물론 얘를 이렇게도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변수가 h일 때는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 그럼 가운데가 같고 양 사이드가 같으니까 뒤에 게 출력. 어찌 보면 이게 더 옳은 해석이죠. 얘가 0 더하기 h 해봤자 h 변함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수학에서는 경우에 따라서 변수의 자유로움이 있잖아요. 얘를 뭐 x로 보면 되지 않겠어요? 그럼 x-0분의 x-0분의 fx-f0이니까 얘는 f'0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됐죠? 자, 근데 문제에서 f'4가 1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어요. f'4가 1일 때. 그리고 물어본 것은 지금 이걸 물어봤습니다. 그럼 주어진 조건이 얘니까 일단 얘를 넣겠습니다. 얘를. 그럼 f'x가 얘니까 x에다가 뭐 집어넣습니까? 4를 집어넣어요. 그럼 4를 집어넣으면 얘가 뭐예요? 1이죠. 1. 그러니까 결국 f'0은 얼마입니까? 1입니다. f'0은 1. 근데 난데없이 f0과 f'2를 구하래요. 그럼 이제 여기다 또 다시 2를 넣어봅니다. 왜? 문제에서 f'2를 구해야 되니까. f0은 이미 구해놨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그러니까 얘만 구하면 되니까 여기다 이제 2를 넣어봅니다. 자, 혼돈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 다시 한번 쓸게요. f'2. 됐죠? 그럼 2를 넣어도 여전히 뭐다? f'0이다. 근데 예, 이게 여전히 f'0이다. 근데 f'0이 뭐라고 했습니까? 1이라고 했죠? 얘가 1이죠. 1. 그죠? 얘가 1이 되네요. 1. 그러면 1 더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뭐가 된다? 0이 된다. 의외로 좀 해석 과정에서 좀 난해한 면이 보이네요. 집중을 좀 해야 되겠네요. 이 부분에서. 자, 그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얘도 함수 방정식의 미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실수 xy, 이게 강력한 위력을 발휘한다. x, y에다가 뭘 대입하자? 0을 대입하자. 자, x, y에다가 0을 대입을 하면, 자, 좌변 f0입니다. 우변도 f0 더하기 f0에다가 0 곱하기 0이니까 얘도 0이죠. 0 안 쓰겠습니다. 그럼 하나 소거되니까 여기서는 f0이 0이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푸는 거니까 좀 빨리 하겠습니다. 얘 넘어가고 limit 취하겠습니다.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자, y라는 문제를 h로 치환했어요. 바로 앞에 문제에서 설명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우변 얘 넘어갔으니까 얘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러면 y를 h로 바꿨으니까 h분의 fh 플러스 y를 h로 바꿨습니다. xh가 되겠죠. 자, 그러면 좌변은 얘를 안 썼네요. Fx를. 그럼 앞뒤가 같으니까 뒤에 게 출력. 좌변은 f'x가 됩니다. 자, 우변 가볼까요? 우변은 얘 따로 보고 얘 따로 봐야 돼요. 얘 따로 보고 얘 따로 봐야 돼요. 그러면 얘 따로 보면은, 자, 얘를 다시 한번 쓰도록 해야 되겠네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냥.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h, 그리고 얘 따로 limit 플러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xh. 자, 그럼 이제 얘를 뒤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써먹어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가 f0이 오고 여기가 0이 오면 앞뒤가 같으면 뒤에 게 출력이죠. f0이 0이니까 해줘도 아무 상관없잖아요. 따라서 얘는 바로 뭐다? f'0이다. 그 다음에 h 대신에 0 대입하니까 0분의 0꼴이니까 0으로 만든 인수를 제거해야 되겠네요. 그럼 뭐만 남습니까? 플러스 x만 남습니다. 그러니까 식을 정리해서 쓰면 f'(x는 f'0 플러스 x라는 식이 나온 겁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이제 주어진 조건과 활용을 해가지고 최종적인 f'3을 구하면 되겠네요. f'1이 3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일단 2를 넣어 볼게요. 여기다 2를. 그럼 2를 넣어보면 2를 넣으면 안 되겠네요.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f'3이죠. f'3. 그럼 일단 여기다 3을 넣어 보겠습니다. 3. 그러면 3을 넣어보면 f'3은 f'0, f'0 플러스 뭐가 됩니까? 3이 되죠. 그러면 알아야 될 게 뭐예요? f'0이죠. 그럼 f'0을 구하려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0.
그죠? f'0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f'0을 집어넣으면 f'0 안 되네요. 0 집어넣으면 소거가 돼서 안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얘를 안 써먹었으니까 얘를 써먹으라는 얘기네. 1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1 집어넣어 버리면 그러네요. 나오네요. 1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1 집어넣습니다. f'1. 그럼 얘가 얼마입니까? 3이죠. 3, 3. 3은 f'0. 그 다음에 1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되죠. 따라서 여기서 f'0은 얘 1 이항하니까 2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가 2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f'3은 2 더하기 3이니까 정답은 5가 됩니다. 알겠죠? 사실 이거 편미분하면 아주 빠르게 해결이 되는데요. 여하튼 개념 설명할 때 편미분까지 하게 되면 너무 좀 심화학습이 되는 것 같아서 편미분에 대한 내용은 뒤에 연습 문제에서 관련 문제 나오면 보충 설명식으로 함께 소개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